엎드려서 갑니다. 오늘은 체험 스쿠버 다이빙이라는 게 있다 그래가지고 그걸 하러 갈 건데, 방수팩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깜빡하고 숙소에 놓고 안 가지고 왔어요. 8m, 9m, 10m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괜히 안 끼고 갔다가 고장날 것 같아서 그냥 이거 하나 빌렸습니다. 5만 콥에 빌렸어요. 돈이 조금 아깝지만 2만원 정도 아낄라다가 괜히 이 고프로 날리는 것보다는 이거 끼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아가지고 빌렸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도와주네요. 가보자구. 이거랑 이거 찾습니다. 거기까지.
Slowly and It's okay? Perfect.
연습이 끝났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가봅시다.
Bye bye, ciao.
진짜 꿀잼이네, 꿀잼이야.
One candy from Colombia.
이렇게 스쿠버다이빙 잘 마쳤습니다. 완전 처음 해보는 건데 생각보다 눈에 물이 많이 들어와서 눈에 물이 들어오니까 살짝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도 뭐 계속 물 잘 빼가면서 잘 했습니다. 누군가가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산안드레스 섬에 오겠다고 다짐을 하면은 스쿠버 다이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VIP 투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동행인 현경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몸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 옷을 입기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 하는 거를 포기했거든요. 이게 저 같은 경우에도 탔는데 또 남자는 괜찮다 남자는 괜찮다 하면서 버텼는데 산소통이니 뭐니 이런 좀 무거운 걸 매니까 타고난 자리에는 어깨가 진짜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저 혼자 스쿠버다이빙 잘 즐기고 왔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거 물 나온다.
우와.
오. 아니 너무 아파. 모래야. 이거 찍어줘.
어.
모래가 아니네. 물방울이 엄청 세게 날라오니까 이렇게 아픈 건가 봐. 애기 진짜 날아갈 것 같은데? 나 진짜 버틸라 그랬는데 못 버텼어. 아저씨 살 기르기 떨릴 듯? Vamos! 우와. 우와! 우와! Una más, una más! Una más! 우와! 우와, 저거 봐! 우와! 근데 파도가 안 쳐. 아까 이 사람들이네. 물이 좋았던 사람들. 똥맛을 못 잊고 다시 왔어.
Ahora sí, asómense, chicos.
근데 물은 안 나오네. 웨스트뷰 재도전 왔습니다. 이트. 지난번에는 5시가 다 돼가지고 빠꾸 먹었지만 이번에는 갈 수 있기를. 위쪽에 입장료가 써 있습니다. 8,000페소. 여기서는 맥주랑 술, 과자 그런 거 팔고 앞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이제 다이빙 하는 데가 있습니다. 아래 내려가면 포세이돈 상이 있다고 하고 미끄럼틀 이렇게 타서 바로 바다로 뛰어드는. 와, 다이빙 기똥차게 생겼네. 보여줘. 할 수 있어. 미끄럼틀 슝 타면은 다이빙! 보여줘. 안 보여줘? 와, 이게 생각보다 경사가 꽤 높네요. 올라가 봅시다. <laughs> 대박 사건. 일단 처음엔 좀 쫄리니까 그냥 앉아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슈! 이야! 우후! 와, 짱 높아. 우후! 두 번째 도전. 이번에는 엎드려서 갑니다.
재밌나요?
꿀잼. 신발, 바지, 빤스 다 벗겨질 뻔했어. 와, 깜짝 놀랐네. 신발 잃어버리는 줄 알고. 와, 개무서운데? 아래 못 쳐다보겠어. 와, 이 정도 높이는 나 처음인데? 와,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와, 미쳤어. 개 높아. 아, 몰라, 들어가. 아씨, 무서운데? 다리 뻗기, 다리 뻗기, 다리 뻗어 이 새끼야. 다리 뻗기. 아, 진짜 아닌 것 같아.
고!
자세 망했지? 다리가 굽어졌지?
힘들겠다.
와, 개무서웠어. 여긴 진짜 개무서워. 가자! 다리 못 뻗은 것 같아. 썬번에 입어서 고통스러워하는 할머니의 도전. 자, 오늘은 또 다음날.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말이 됩니까 이게? 현경이는 못 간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또 가기로 했어요. 여기 반다다이브라는 곳에서 현경이 거 대신합니다. 개꿀. 다시 찾아온 반다다이브 하자고. 오늘은 엄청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갑니다. 10명. 이쪽은 아직 하늘이 맑은데 슬슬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Let's go. 들어가자.
연습은 끝났고 이제 실천으로 들어가 봅시다.
Roll back.
돌아왔습니다. 어제보다 훨씬 재밌네요.